그래. 뭔데? 아니, 야, 뭐야, 여기 뭐 하는 데야? 야! 뭔데? 어디 있는데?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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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umber two, number two. Hey. 야, 구상 다 줘, 구상 다 줘, 구상 다 줘. 몰아줘, 몰아줘, 몰아줘. 몰아줘, 이거. 이거 어차피 다음 자기장 못 버텨, 못 버텨. 한 명, 한 명, 한 명. Hey, 비켜, 비켜. 아니, 비키라고, 비켜, 비켜. 아니, 나. 아니, 아, 야, 구상 놔주고 길막을 하면 어떡해. 뭐야, 얘 어디서 쏜 거야, 해킹 새끼 이거. 뭐야, 얘? 어딨어? 그래, 여기잖아. 나머지. 뭐야, 여기 어떻게 갔어? 근데 그 와중에 닉네임 코리아인데? 핵이야? 얘 뭐야? 아니, 여기서 진짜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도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어디 있나, 어디 있나 했더니 바닥에 있어? 오늘 어떻게 여기 있어? 그래, 여기 빠졌구나. 그냥 이쯤 기다리면 되겠지. 그래. 그래서 낙하산을 타고 가. 그래. 근데 갑자기 너 물속에 있어? 그래. 뭔데? 아니, 야, 뭐야, 여기 뭐 하는 데야? 야! 여기 뭐 하는 데야? 뭐야? 얘도 어떻게 알고 왔어, 얘도? 아니, 잠깐만. 아니, 근데 맵도 이게 맵이 지금 버그가 생긴 건가? 패치가 잘못됐나? 설마 너네도 알고 막 오는 거 아니지? 이거 나만 몰랐던 막 그런 거 아니지? 가볼게 한번. 아, 뭐야, 와! 봉쇄. 와. 아, 맵돌 버그 진짜 심각하다. 얘 뭐야? 너도 알고 있었어? 저기요, 아니 이거를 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해요?
님 쯔뜨 거 맞죠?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배그에 영상이 올라왔어요? 아니, 나 이거 전판에 당해가지고. 이거 아, 이거 영상 올라갔어요?
왜 뜨뜨가 올려?
아, 이게 나만 몰랐던 거야?
아, 이거 다시 올라가지는 거.
아, 어떻게 다시 올라가요?
네.
오케이, 그럼 따라갈게요. 안내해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올라와, 옷 다 벗어, 옷 다 벗어, 일로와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갑니다. 어휴. 아야!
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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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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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!